안녕하세요. 구대표 이야기의 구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의 전화를 받았는데요. 제가 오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좀 더 구독자분들한테 다가가야 되겠다. 저는 궁금하신 거 항상 저한테 전화를 하실 수 있으니까 다른 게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예전부터 이제 단톡방이나 이런 거 없냐고 만들자고 제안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는 만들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소통하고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도움을 드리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오픈 채팅방을 하나 개설했어요. 카카오 오픈 채팅방을. 제목이 <laughs> 구대표 한 칸 띄고 이야기입니다. 구대표 이야기 검색하셔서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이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혹시 저한테 도움을 주실 수 있고 잘 하시는 분 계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운영진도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술 드시고 안 좋은 소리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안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행동 하시면 강퇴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픈, 오픈 채팅방은 알림을 무음으로 설정해 놓으시는 게 좋은 거 아시죠? 다들 새벽 내내 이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알림은 무음으로 설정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오늘 저한테 영상 찍어달라고 하신 분이 어떤 거냐면, 이제 초보 기사분들 속여가지고 대리운전 회사 차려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대표번호도 만들게 하고 매달 관리비도 내게 하고 이런 것들이 가끔 있는데, 그런 거 해가지고 절대 돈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꼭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대리운전 회사 차리는 거는 정말 안 하시는 게 좋다. 근데 그런 얘기 듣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게 절대 돈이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꼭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꼭 대리운전 회사를 한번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가나 대리운전 앱을 다운받아가지고 추천인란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사육삼이 칠삼오오 넣고 그거 가지고 영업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앱 대리운전 중에서는 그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입만 해도 바로 즉시 사용할 수 있는 만원 충전되고, 그 다음에 내가 소개한 사람이 첫 이용하면 또 나한테도 만원 들어오고, 그리고 그분이 계속 이용하면 현금으로 이용하면 그분한테는 십 퍼센트 적립되고 나한테는 삼 퍼센트 적립되고, 카드로 이용하면 고객한테는 오 퍼센트 적립되고 나한테는 일 점 오 퍼센트 적립되고, 뭐 이렇게 적립되는 게 좀 괜찮으니까요. 꼭 대리운전 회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 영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나 대리운전 앱 깔아가지고 추천인란에 제 번호 넣고 가입하시면 한번 연습 삼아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돈 안 들어가니까. 그리고 그거 외에 다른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부탁하신 게 택틀 하는 방법 좀 다시 한번 얘기해줘라. 그리고 셔틀도 얘기해줘라 그러는데, 셔틀은 지금 거의 없잖아요. 이제 노조에서 운영하는 게 라페스타에서 합정, 상동에서 합정, 합정에서 강남, 이게 한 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누구나 타실 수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셔틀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있으면 셔틀 정보 알려주시면 제가 영상에 다시 알려드릴 거고요.
택틀은 기본적으로 서울 바깥에서 서울 택시를 만나면 무조건 세워가지고 대리운전 기사인데 기사들 태우고 가십니까? 이렇게 물어봐서 태워주면 타고 한 사, 오천 원 내고 오면 되겠죠. 그리고 서울 택시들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이 있잖아요. 거기까지 걸어가지 말고 주변에 서울 택시 보이면 무조건 물어보세요. 그러면 한 삼십 퍼센트의 택시는 태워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용인에 있는데 서울 택시가 없고 수원 택시만 많이 보이잖아요. 용인에 있으면. 그러면 수원 택시한테 대리기사 태우고 가냐 물어봐서 수원 쪽으로 신갈에서 내려가지고 서울 택시 다시 또 갈아타기도 하고, 그리고 양주에 계시면 의정부 택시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의정부까지는 의정부 택시들이 많이 태워주잖아요, 기사분들을. 그리고 파주에서는 고양 택시가 라페스타까지 많이 태워다 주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 무조건 세워서 물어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외지에 들어갔을 때는 택시도 없고 뭐 택시를 부르기도 뭐하고 하니까 그런 데서는 히치하이킹을 하셔야 돼요. 지나가는 차를 세우셔야 되는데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달리는 차를 세우려고 하면 안, 안 돼요. 힘들어요. 달리는 차를 세우지 말고 사거리나 이런 데 신호 대기하는 차들 있잖아요. 그 차들한테 가서, 그것도 뒤에서 다가가지 말고 차 앞에 한 이, 삼 미터 정도 앞에 가서 좀 위협적이지 않게 큰 목소리로 대리기사인데 가시는 방향까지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좀 부탁을 해보면 특히 화물차나 이런 차들은 잘 태워줍니다. 그러니까 오지에서는 달리는 차를 세우지 말고 차가 서 있을 때 가서 얘기하십시오. 그러면 높은 확률로 타고 나오실 수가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렇게 했고요. 예. 그리고 이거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참 저한테 말을 되게 잘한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다 편집의 힘입니다. 제가 어떻게 십 분 정도를 계속 끊임없이 말을 하겠어요. 이렇게 말을 하다가 아 이렇게 생각하다가 다시 말을 하고, 근데 그 중간에 이제 말이 없는 부분은 다 잘라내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실제로는 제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계속 말을 잘 하지는 못해요. 그리고 제 스스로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걸 더 좋아하고 대화를 하면 구십 퍼센트는 듣는다라고 생각하고 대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말이 많지 않은 사람입니다, 저는. 근데 다 영상 편집으로 말 안 하는 부분은 다 잘라내서 말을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laughs> 아, 그리고 대리운전을 시작하시려고 처음에 마음 먹으신 분들은 이게 익숙하지가 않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또 뭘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지금 다른 대리운전 회사에서는 뭘 가르쳐 주거나 상담을 해주거나 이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오로지 저만 초보분들 교육을 해드리는데, 예전에는 만나서 했지만 지금은 제가 찍어놓은 동영상 보시라고 하고, 그거 보시고 나서 궁금한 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하는데요. 하여튼 초보분들도 제가 다 교육을 해드리니까 걱정하실 게 없고요. 또 대리운전은 대부분은 안 배우고 나가서도 다 잘하세요. 조금 며칠 고생을 하시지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얼마 전까지는 주로 강남에 있었는데 저녁 시간에 지난달부터는 강서 쪽에 있습니다. 마곡 발산 이쪽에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저를 보시고 싶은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예약만 하시면 저녁 때 잠깐 보는 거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랑 얘기를 하시고 싶으시다든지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강서 쪽에서는 보실 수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사고 나신 분이 계셨는데 최근에 연달아 두 번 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 이제 일을 못하는 거냐 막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사고 두 번 났다고 바로 못하는 것도 아니고 남은 기간까지는 무조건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대리운전 하면서 사고 안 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지만 사고 낼 수도 있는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라도 저 열심히 해서 돈을 모아놔라. 나중에 갱신 때 가서 갱신이 안 된다 그러면 한 건은 사고 처리 비용을 환입하면 다시 가입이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고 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별거 아닙니다. 사고도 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로지 같은 경우에 즉시 배차라는 기능이 있잖아요. 대부분의 분들은 다 즉시 배차 기능을 체크를 하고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즉시 배차가 뭐냐면 오다를 한 번만 딱 눌렀을 때 바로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출발지를 누르면 이미 잡힌 거예요. 근데 십 초 안에 상세 정보 보기를 안 눌렀을 때는 오다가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게 한 번은 괜찮은데 하루에 두 번 그런 식으로 상세 정보 보기를 안 누르면 삼십 분 동안 오다를 못 보고 세 번째부터는 한 시간 동안 오다를 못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잡았던 거를 뺀 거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보통은 그렇게 일을 하시는데 환경 설정에서 기타 들어가서 즉시 배차 체크되어 있는 거를 풀고 저장을 하시면 즉시 배차 기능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내가 출발지를 눌렀을 때 상세 정보가 뜨잖아요. 그때 배차 받기를 안 누르면 안 잡히고 배차 받기를 눌렀을 때 잡혀요. 그리고 배차 받기를 안 눌렀을 때 페널티가 없습니다. 그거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오다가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내가 잡은 게 아니라 보기만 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두 가지가 장단점이 있으니까 상세 정보를 보고 오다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즉시 배차 체크를 풀고 저장을 하셔서 일을 하시고요. 그리고 요즘 콜이 막 이렇게 밀려 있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피크타임에 번화가에 있으면 콜이 좀 밀려 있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콜이 뜨거나 했을 때 잘 안 보이니까 안 갈 오다들은 다 도착지 누르고 위에 거부 누르면 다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오다창에 오다가 하나도 없는 상태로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콜마너 같은 경우도 오더 차단 누르면 오다 끝에 X자 표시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X자 표시 누르면 오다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꼭 안 갈 오다들은 다 없애버리고 깨끗한 화면에서 콜을 대기하시고요. 그래야 또 오다를 잘못 잡을 확률도 많이 없어집니다. 아, 그리고 요즘 콜이 좀 나오다 보니까 또 문제가 뭐냐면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콜이 좀 늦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늦게까지 있고 금요일날은 그게 좀 특징인데 일찍 나와가지고 좋은 콜이 나올까 하고 기대하시면서 오랫동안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일찍 나왔으면 그 시간에는 좋은 콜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좀 안 좋은 콜이라도 잡아서 빨리빨리 움직이시려고 하셔야지, 일찍 나오신 분들이 좋은 콜 기다린다고 늦게까지 기다리시는 거는 차라리 집에서 천천히 나오셔가지고 피크타임에 나오셔서 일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절대 일 나오신 다음에 오랜 시간 대기하는 게 일하시는데 가장 독이 됩니다.
그래서 초저녁에는 좋은 콜이 없다, 이렇게 아예 생각을 하시고 웬만하면 주는 대로 가는 게 좋아요. 뭔가 목적지를 정하면 잡을 수 있는 콜이 한정적이 되기 때문에 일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금요일이라서 한번 나가봤는데요. 오늘은 생각보다 콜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초저녁에 조금 하고 일찍 들어오긴 했는데 집에 오니까 열한 시 됐더라고요. 이만 원짜리 두 콜 동네 삥바리 타고 왔는데요. 아, 오늘 생각보다 콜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금요일 치고는. 근데 좀 늦게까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뭐 두서없이 이런저런 얘기했는데요. 하여튼 카카오 오픈 채팅방 제가 개설했으니까 많이 관심들 가져주시고요. 오픈 채팅방 이름은 검색하실 때 구대표 이야기 검색하시면 되고요. 제가 뭐 비밀번호 설정 이런 거 하는 거 잘 몰라서 안 해놨는데 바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픈 채팅방은 제가 계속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거기 신경을 못 쓴다고 해서 뭐라고 하지 말아 주시고요. 오픈 채팅방 회원들끼리 그냥 좋은 정보 교류하고 서로 물어볼 거 물어보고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제 전화번호는 항상 오픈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제가 보통 새벽 세 시 정도까지는 무조건 전화 받으니까요. 일요일 날도 제가 좀 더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한테 좀 더 다가가려고 노력할 거고요. 많이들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